화면 우측 상단의 언어 선택 버튼에서 한국어를 선택합니다. 원하는 제품과 수량을 선택하고 장바구니에 담습니다. 장바구니 단계에서 메모 입력란에 개인 통관 부호를 넣어주세요. 개인 통관 부호가 틀리거나 누락이 되는 경우 배송 지연의 원인이 됩니다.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배송 국가를 대한민국으로 선택합니다. 나머지 주소는 한국어로 입력합니다. 만약 할인 코드가 있다면 코드 입력란에 넣어주세요. 모든 입력 필드를 입력하였으면 배송 방법, 진행 버튼을 클릭합니다. 배송 비용과 전체 결제 금액을 확인하고 결제 방법 진행 버튼을 클릭합니다. 결제 방법 일. 신용카드를 사용하여 결제할 경우 신용카드를 선택하고 정보를 직접 입력합니다. 비자, 마스터 등의 해외 결제가 가능한지 여부를 꼭 확인하세요. 결제 방법 이. 페이팔을 이용하여 결제할 경우 페이팔 계정이 있는 경우 로그인을 하고 해외 결제가 가능한 직불 또는 신용카드 결제를 입력하는 경우 로그인 아래 신용카드 결제 버튼을 클릭합니다. 페이팔의 신용카드 정보 입력 페이지가 나오면 해당 내용을 입력하고 결제를 진행합니다.